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토끼 당근 TV입니다. 제가 이거 후기를 했는데, 우리 실바니안, 소녀반 세트거든요. 이게 피아노도 있고 잠옷도 있고 해서 사봤는데요. 아, 집은 있고 다른 가구도 있는데 그거 일단 이것도 소개해볼게요. 이거 제가 이미 여기는 뜯어놔가지고 해볼게요. 와, 예쁘다. 이거 크리스마스잖아요. 아, 조용히 해봐, 엄마. 일단은 그리고 크리스마스라서 엄마가 사주신 거예요. 근데 원래 빠르게 사기로 했는데 그냥 마음 급해서 그냥 빨리 따로 샀어요. 아, 여기 칼 있네. 잠시만. 칼을 써야 하기 때문에. 네, 잠시만요. 칼 어딨니? 칼 어딨니? 칼 어딨니?
마음이 급했죠.
아, 조용히 하라니까. 이거 따라니고요. 짜라빠빠, 짜라빠빠, 짜라빠빠. 네, 이제 잘릴게요. 잠시. 포장을 좀 잘 잘라야 돼서. 아, 그냥 마음대로 찢었어요. 그냥. 마음대로 했고요. 네, 그러면 짜자잔. 여기서 뜯었어요. 이제 해볼게요. 진짜 이번 진짜 드디어 이제 드디어 실바니안 것을 아, 이거 했던 걸걸요? 이거 제 친구도 실바니안 모아가지고 제가 이거 산다고 했더니 유나라는 애가 있어요. 걔는 실바니안 모아요. 걔는 캠핑카 샀대요. 캠핑카. 걔도 2층 집 있긴 해요. 나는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뜰게요. 일단 여기 옆에 있는 거부터 뜯을게요. 잠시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됐다. 네. 이거는 아마 책 있잖아. 책 그거 스티커 붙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도 그렇게 생각되는데. 이거 제가 받침도 해야 돼서. 여기 있고요. 제 집안 보면 안 돼서 죄송합니다. 와, 아. 이게 근데 뭐야? 와, 예쁜 거네. 근데 신기한데요? 잠시 이거 좀 붙일게요. 안 돼, 망했어.
아까 이거 우리 먹자 이거. 배고픈데 얼른 먹자.
알았어, 엄마. 이렇게 책 하나를 붙였는데요. 이거와 이거 하나 또 붙일게요. 이거는 뭐 꽃이네인데? 꽃이네? 이상한 거다. 이거. 책이 별로 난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나한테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이 책이 안 열려요. 이렇게 책이 있고요. 안 돼, 뭐. 네, 그럼 다음에 이걸 뜯어야 돼요. 근데 내 집안 보지 말라고, 이놈아. 왜 자꾸 보는 건데? 네, 이렇게 뜯었어요. 와, 예쁘다. 와, 이거 스탠드도 있고. 스탠드, 연필 박스 같아, 이게. 여기에 이런 게 붙여져 있어요. 그러면 뜯을게요. 잠시만요. 이게 원래 잘 안 뜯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일부러 잘 안 뜯어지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잘 안 뜯어져요. 와, 와, 완전 안 된다. 와, 왜 이렇게 안 되냐? 나 뜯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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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이렇게. 이거 나온 거부터 할게요. 이거는 아무래도 휴지통 같거든요, 이게. 이거 휴지통 같아요. 이게 종이 그런 거 버릴 때 쓰는 휴지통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의자, 책상 의자고. 이거는 요거, 이게 막 공부할 때 그런 책상도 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막 공부할 때 여기 나 밑에서 해도 되는 거고, 이게 서랍이에요. 이게. 제가 드디어 그 하던 서랍인데. 아, 잠시만요. 어머, 이게 뭐야? 안 돼. 아, 이게 또 이랬었구나. 이게 피아노죠. 이렇게 이건데, 이것도 봐봐줘. 왕. 와. 와, 이거 이렇게, 와, 예쁜데요? 어머, 어머, 대박. 이것도 봐봐진데, 이것도 이렇게?
세호 씨가 부른 거예요?
피아노, 피아노도 눌러줘! 와, 잡아, 해봐. 해봐, 엄마가.
응? 진짜?
와, 신기해. 이게 신기한 일이네. <laughs> 그다음에 이게 책상이죠.
어떻게
이게 책상인데 여기다가 물건 넣고. 와, 진짜 예쁘네요. 이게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네. 아, 제가 아까 이거 말하던 그 연필깎이입니다.
금동이 좀 있었어.
네. 이건 안 열릴 것 같고요. 안 열릴 것 같고요. 딱 보면. 이거 이제 침대, 마지막 침대와 잠옷. 잠옷을 뜯어볼게요. 어머. 와, 대박, 대박 예뻐. 와, 대박. 엄청 푸시푸시해. 이거 비닐 쌓여있고, 이거 잠옷이요. 그다음에 이거를 빼야겠죠.
저를 의심하세요?
뭐야? 헐! 어머, 이거 따로따로 있는 거였어?
깨지고 나서
이거 따로따로 있는 거였어, 바지랑.
음.
와, 왜 이리 신기해?
이미 정 떨어졌어요.
내가 그 말을 믿을 수 있을 것 같니?
믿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전 아빠 뒤이어서 될 거고 강만우도 정말
아, 신기해요. 이렇게. <laughs> 아, 귀엽다. 이제 이건 뜯을게.
애들 먹어.
오케이.
그렇게 나쁜
아, 진짜 기분 좋다. 아, 멋져. 아이고, 왜 안 되냐? 아! 네, 이렇게 침대 있는데 왜 이렇게 비계가 작아요? 이것보다 아니 비계가 더 작은 게 이상한데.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이게 이렇게 오케이, 좀 안 헷갈리게 되네. 이게 앞에고 이렇게 이렇게. 아, 제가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원래 제가 있는 토끼죠? 알죠? 이거 제 친구가 준 거. 제 친구가 준 거고 이렇게 하고 잠옷은 아무래도
진지하게 뭐?
일단 얘 옷을 벗길게요.
강찬빈이랑 약혼까지 하려던 거였어?
바지를 다 입혀보고 올게요.
그 남자가 저를 일방적으로 쫓아다녔지만 강찬빈한테 깨지고 나서 이제야 정신이 들었어요.
근데 어디가 앞이야?
집안 형편도 안 좋은 것 같고 직업도 없는 게 흠이지만 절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서요.
아, 시끄러워, 공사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더 이상 강찬빈 때문에 제가 아빠를 배신할 거란 의심을 하지 말아주세요.
우와, 와, 대박 예뻐. 와, 왜 이렇게 귀엽니?
언제 시간 돼요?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이 잠옷이 이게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날 인사시켜 주는
아, 빨개 벗었다. 왜 안 돼?
나가도 되는 거예요?
힘들어, 힘들어, 안 돼.
아, 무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아무 때나 좋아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래요, 그럼.
이게 이렇게 잠옷. 이제 윗도리를 입어볼게요.
회장님은 정말 강찬빈에 대한 미련 완전히 버린 거야?
엄마 이것 좀 하고 잠시.
저 싫다는 사람 저도 싫어요.
얘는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집에 데려올 테니까 엄마 아빠가 한번 봐주세요.
아, 왜 안 되냐? 이거 좋네요.
제가 워낙 남자 보는 눈이 없잖아요.
이게 소녀방 세트 같아서 왠지 좀 좋았는데 역시 소녀방 세트 줄이야.
두 분 마음에 들면 적극적으로 만나볼 생각이에요. 저한텐 엄마 아빠 의견이 제일 중요하니까.
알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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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방 세트.
잘 생각했다. 강찬빈에 대한 마음 접은 것만 해도
아, 몰라. 근데 소녀방
아이, 칼이
엄마 마음은
세트, 근데 소녀방 세트인지 잘 몰라요.
없네. 칼 좀 하나.
제가 지어낸 거예요. 만약에 진짜 제가 지어낸 건데 소녀방 진짜 이름 소녀방 세트면 제가 맞춘 거랑 똑같은 거 아닐까요?
고생 많다. 저는 해. 아유, 힘들어.
아, 여자가 좀 바지 입는 게 이상해.
찬민아, 이거.
맞아요.
여자 다 치마.
금빛보육원 부실공사 자료예요.
네, 이렇게.
제 여자 지켜주려면 손을 길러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이게 잠옷인 것 같아요.
사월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 이거밖에 없네요.
그래서 절대로, 아, 푸시푸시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장 소장도 전부 기부했고 직원도 다 쏘셨잖아요.
토끼당근TV였습니다.